존경하는 김태중 의장님과 선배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국 성지의 고향 고흥 출신 송형곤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전라남도가 간과하고 있는 고흥의 절이도 해전과 일관 사포 유적의 역사적 의의를 재조명하고 이를 통해 이순신 장군의 숭고한 애국 정신을 후대에 전할 수 있도록 전라남도가 적극 나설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수많은 승전지는 부산과 경남을 비롯해 전라남도까지 남해안 전역에 걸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재 전라남도와 경상남도는 이순신 장군의 승전지 순례길을 조성하여 부산에서 해남까지 이어지는 길을 통해 그의 발자취를 되새기고 주요 승전지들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최근 경상남도는 통영을 삼도 수군 통제영의 본거지로 강조하며 이순신 장군의 유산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순신 장군이 삼도 수군 통제사로 남해안 방어의 중추적 역할을 한 곳은 바로 전라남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1593년 조선 조정은 전라 좌수사였던 이순신 장군에게 최초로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임명, 교지를 내렸고 남해안 방어의 전권을 부여하였으며 전라남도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통제영을 두고 이를 통해 남해안 제해권을 굳건히 지키며 조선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순신 장군의 승리 배경에는 흥양현, 현재 고흥의 지리적 특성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고흥은 이순신 장군이 수군으로 부임한 초임지였으며 조선 수군 방어체계의 핵심인 전라 좌수영 5관 5포 중 1관 4포가 위치한 곳으로 조명연합수군의 전략적 요충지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배경 속에 이룩한 대표적인 승리가 바로 절이도 해전입니다. 절이도 해전은 임진왜란의 마지막 해인 1598년 7월 고흥 금산면의 옛지명 절이도, 현재의 거금도 앞바다에서 벌어졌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명나라 진린 도독과 함께 조명연합수군을 이끌어 일본군 함대 100여 척 중 50여 척을 격파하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일본군의 서남해안 진출을 저지하고 이후 고금도에서 고흥 나로도까지 이어지는 제해권을 확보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절이도 해전이 중요한 이유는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이 거둔 첫 승리, 이후 순천 애교성 전투와 그 유명한 노량해전에서 일본군을 완전히 격퇴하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또한 칠천량 전투 이후 괴멸위기에 놓였던 조선 수군이 재건된 전력을 입증하며 거둔 첫 승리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처럼 고흥의 절이도 해전과 일관사포는 단순한 전투 유적을 넘어 전라남도가 보존하고 계승해야 할 중요한 역사적 자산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산들이 역사적 가치에 걸맞게 조명받지 못한 채 방치되고 훼손되어 왔으며 일부는 그 흔적조차 사라지고 있는데 전라남도의 관심과 관리 또한 여전히 부족한 현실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중 남긴 양무 호남 시무국가, 즉 호남이 없었다면 국가도 없었을 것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전라도는 조선 수군의 본거지였으며 절이도 해전과 일관사포 유적 등 임진왜란 당시 조선의 안보를 지탱했던 전략적 중심지이자 이순신 장군의 주요 활약 무대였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제라도 이순신 장군과 호남인들의 호국정신이 깃든 유산을 복원하고 재조명하여 후손에게 호남이 이순신 장군과 더불어 나라를 지킨 호국의 성지였음을 알리고 온전히 계승할 수 있도록 역사적 소명의식을 가지고 주도적인 역할을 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